2학년 물리 1 핵융합 알아보겠습니다. 자, 여기 태양이 있는데요. 태양에서는 수소 원자핵입니다. 수소 원자핵이 융합 더해져 가지고 헬륨 원자핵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더해지는 거니까 융합이라고 하는데 과정별 단계. 자, 1, 2, 3. 미국의 한스 베테라는 물리학자가 1967년에 이거를 설명해서 노벨상을 받았는데요. 대단합니다. 자, 태양에서 일어나는 이 핵융합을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수소 하나, 둘, 셋, 네 개가 합쳐집니다. 두 개가 합쳐져서 이렇게 바뀝니다. 그러면은 하나가 중성자로 바뀌면서 하나는 양성자가 그대로 오고 하나는 중성자로 바뀌면서 중성미자와 양정자라는데요. 중성미자와 양전자는 참고로 핵융합 반응에서 양전자와 중성미자가 방출되는데 양전자는 전자와 본질이 같으면서 플러스 전하를 갖는 전자고요. 중성미자는 전기적으로 중성인데 다른 물질과 반응하지 않는 입자라고 합니다. 자, 다시 와서 그러면 요때 이거를 우리는 표시로 이렇게 나타냅니다. H 그대로 쓰고 빨간색 양성자수 그리고 양성자수와 중성자수 합친 두 개죠. 그럼 2를 쓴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수소가 아니라 중성자가 하나 더 있는 중수소 두 개 있다 해서 중수소라고 합니다. 만약에 여기가 중성자가 하나 더 있으면 삼중수소라고 말을 하죠. 근데 여기는 중수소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두 개 합쳐져서 중성미자 양전자가 나가면서 중수소 두 개를 만듭니다. 자, 네 개가 이렇게 두 개가 만들어지고 이게 1단계입니다. 2단계에서는 이 중수소가 다시 주변에 있는 수소와 합쳐집니다. 각각. 그러면은 알갱이가 중성자가 하나고 양성자가 두 개 그대로 왔죠. 바뀌는 거 없습니다. 그러니까 양성자 수가 두 개가 돼서 중성자 수는 하나니까 합치면 세 개가 되죠. 자, 양성자 수가 두 개니까 이때부터는 헬륨으로 불립니다. 헬륨으로 바뀐 거예요. 그런데 중성자 수가 하나니까 여기 세 개가 있어서 헬륨 3이라고도 합니다. 근데 여기서 헬륨이라고 나오는데 이때 여기서 또 감마선이 하나 나갑니다. 이 감마선은 우리 몸에 아주 해로운 겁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중수소가 수소와 만나서 헬륨 3을 만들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3단계 보시면 헬륨 3, 헬륨 3이 합쳐져서 자, 보세요. 중성자 두 개고 양성자 두 개니까 양성자 4개가 나가야만이 이런 형태를 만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양성자 4개가 나갑니다. 2개가 나가고 그러면은 중성자가 2개이고 양성자가 2개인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헬륨의 원자핵 형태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만든 헬륨을 헬륨 3이라고 하고 요때 만들어진 헬륨을 헬륨이라고 하는데 실제 이게 만들어진다는 거죠, 태양에서. 그래서 헬륨 원자핵 2, 양성자가 2개, 그리고 중성자가 2개니까 합쳐서 4개. 그래서 2, 4인 헬륨 원자핵을 만들었습니다. 요때 질량이 결손이 돼서 이렇게 에너지가 계속 한 번 만들어지고 두 번 만들어지고 만들어질 때마다 융합이 되면서 질량 결손을 갖고 오고 질량 결손에 해당하는 에너지가 방출되면서 열 에너지가 나오는 겁니다. 자, 이게 바로 핵융합 발전의 원리인데요. 요때 결국 원자핵은 수소 몇 개 쓰였어요? 6개가 쓰였고요. 그래서 뭘 만들었나요? 헬륨 원자핵 1개와 양성자 2개가 만들어졌습니다. 다시 그림으로 보면 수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래서 얘를 만들었죠. 그리고 양성자 2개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오는 과정의 질량 결손으로 에너지도 만들어졌고요. 이게 핵융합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핵융합은 수소 6개와를 이용해서 헬륨 원자핵 1개를 만들고 태양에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양성자 2개가 계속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핵융합 과정에서 생긴 질량 결손은 빛, 태양에서 빛도 오죠. 열도 오죠. 방출됩니다. 이렇게 해서 태양에서는 4 곱하기 10의 20제곱의 메가와트 정도의 에너지를 방출한다. 이 와트라는 것은 1초를 몇 줄, 1초에 메가줄 이런 걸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1초 동안에 나오는 에너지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리고 매일 50조 톤의 수소를 헬륨으로 변환한다라고 계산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원자의 핵 안정성에 대해서 좀 알아볼 텐데요. 자, 이 그래프를 보시면 핵자당 평균 질량이고 여기는 질량수입니다. 점점점 요렇게 나와 있는데, 자, 이 가운데 이 철을 기준으로 원자 번호, 질량수가 26개인데요. 이 질량수 기준으로 오른쪽에 왼쪽이 있는데 오른쪽은 핵 분열, 왼쪽은 핵융합입니다. 왜 이렇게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원자핵의 질량을 질량수로 나눈 값입니다. 원자핵의 질량이 있겠죠. 그거를 질량수로 나눈다는 것은 여기 보세요. 요 헬륨 원자핵이 있는데 2, 4가 있고 이 헬륨 원자핵의 이 질량을 4로 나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양성자와 중성자 각각 하나가 갖는 질량을 의미하는 거겠죠. 이걸 핵자다 평균 질량이라고 하는데, 자, 예를 들어서 원자의 종류마다 다르다고 합니다. 자, 탄소를 볼까요? 탄소는 탄소 원자량을 12로 나눕니다. 그리고 헬륨은 이 헬륨 원자핵의 질량을 4로 나눕니다. 그럴 때 누가 더 핵자당 질량이 작냐? 여기 잘 보시면 헬륨의 핵자당 질량은 여기 4번이죠. 여기에 해당하는 거고, 탄소의 핵자당 질량은 10이니까 여기에 해당하는 겁니다. 그러면 핵자 하나당 양성자나 중성자 하나가 갖는 질량은 탄소가 더 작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갈수록 점점 점점 핵자당 질량이 작다. 핵자 하나당 질량이 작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 핵자를 만들 때 질량 결손이, 질량이 많이 줄어들었다는 걸 의미하겠죠. 질량이 많이 줄었다. 결국 핵자 한 개당 평균 질량이 작다라는 것은 그 핵자를 형성할 때 만들었을 때의 그 원자핵이 될 때 더 많은 에너지가 방출했기 때문에 질량이 더 많이 줄어들었다는 거죠. 그럼 반대로 그거를 다시 떼어내려면 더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고 더 많은 에너지를 줘야 된다는 말입니다. 그 말은 뭐죠? 단단하고 안정적이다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원자가 단단하다라는 것은 질량이 많이 결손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탄소 원자핵하고 헬륨 원자핵 중에 질량이 더 많이 감소된 탄소 원자핵이 더 단단하다. 그래서 질량이 많이 결손됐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그래프에서 가장 핵자당 평균 질량이 가장 낮은 걸 찾아봤더니 얘입니다. 이 철이 26개의 핵자를 갖고 있고 가장 단단합니다. 얘가 가장 단단하게 연결된 원자핵이라고 볼 수 있죠. 이거를 분리하기 위해서는 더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고 질량 결손이 많이 많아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면 우라늄과 같이 보세요. 철보다 질량수가 큰 원자핵은 핵 분열할 때 질량이 감소합니다. 잘 보세요. 철보다 큰 우라늄은 분열하면은 크립톤과 바륨이 되죠. 핵자당 질량이 어떻게 됐습니까? 36, 56으로 더 감소됐는데 질량수가 감소되고 핵자당 평균 질량이 감소됐다라는 것은 질량 결손이 이루어졌다는 거죠. 질량 결손이 이루어졌다는 것은 에너지가 어떻게 된다는 거죠? 방출됐다는 겁니다. 분열한 다음에 에너지가 방출됐다. 그리고 더 안정적이 됐다. 그래서 이 우라늄에서 철로 갈 때, 이런 식으로 갈 때는 분열을 해야만이 에너지가 방출되는 겁니다. 그리고 잘 보면 반대로 수소나 헬륨을 보세요. 수소나 헬륨, 삼중수소, 헬륨으로 갈수록 에너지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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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균 질량이 낮아지고 있죠. 그럼 낮아진다는 것은 질량 결손이 커진다는 거고, 보세요. 핵융합을 할수록 질량수가 많아지면 핵융합을 하는 거죠. 핵융합을 할수록 평균 질량이 커진다는 것은 질량 결손이 생겼다는 거고, 질량 결손이 생겼다는 것은 이 질량만큼 에너지가 방출된다는 거예요. 그 방출됐다는 것은 안정됐다는 거고, 그래서 철을 기준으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올 때는 핵 분열해서 질량 결손, 철을 기준으로 해서 왼쪽에 있는 물질이 오른쪽으로 올 때는 융합을 해서 질량 결손. 여하튼 핵 분열과 핵 융합은 질량 결손을 가져올 수밖에 없다라는 그래프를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질량 결손한 만큼 에너지가 방출된다. 그래서 더 안정화가 됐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